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et it!
향동에 도착을
됐습니다! 자, 여기는 향동. 저희 담당은 향동 후반 베르디움.
아이들을 만나면 아이들에게 꿈과 <laughs> 클럽에서 왔어요.
Oh yes! 그러면 또 들어가서 한번 봐보겠습니다.
오! 해보려고 하나. 사람이 너무 많이 불어. 어떻게 하는 걸까요? 1번에 4번을 어떻게 통과시키죠? 아! 이건가 보다. 오! 괜찮습니다. 완성!
포즈 한번 취해주세요.
바람이 너무 부네요.
우리가 방금까지 무슨 일이 있었냐면 놀이터에서 이렇게 막 친구들이랑 어머니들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북클럽 매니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했는데, 저희가 바람개비 만들기 세트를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놀려고 가져갔는데 바람개비 만들기 수업을 하고 왔어요. 저는 만들기 수업을 해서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같이 하고,
만들기 수업을 하는 동안 저는 어머님께 북클럽 매니아를 소개를 해드리고
그래서 상희 선생님이
북클럽 매니아 2명 행복하게 하고 귀소하러 갑니다.
국장님 기다리세요.
잠깐만 기다려. 아니다, 조금만 기다려.
기다려.
후신작.
오신자.